응. 사장님 좁아요. 사장님 좁아요. 사장님 좁아요 여기.
송아, 아빠. 송아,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삐졌어? 일로 와. 삐지지 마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내가 너 괴롭힐 거야, 이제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단순하기는. 엄마, 아빠 아프대. 아, 뭐 모르긴 뭘 몰라. 빨리 와. 아빠 아프대. 일로 와. 아빠 아프대. 아빠 응 이러잖아. 빨리 와. 아빠 아프대. 아빠. 아빠 여기 아파.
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도망가. 송이 도망가. 송이 도망가.
일로 와. 너 안 되겠어. 아, 진짜 아파. 아. 일로 와.
어? 쉬운 여자.
네, 안녕.
응?
좋아. 드디어 반격이다. 좋아.
그럼.
안녕. 송이 반격. 고! 아주 좋아한다.
우리는
송이 일로 와. 오케이, 오케이, 타미 고!
이불 덮고 자지, 우리 코코는. 엄마 팔에 안겨서. 응, 맞아.